네, 오늘 아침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은 요한 이서 일 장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 이서 일 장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미혹하는 자가 많이 세상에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임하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것이 미혹하는 자요 적 그리스도니 너희는 너희를 삼가 우리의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얻으라. 지내쳐 그리스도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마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서 거하는 이 사람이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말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니라. 아멘. 네, 일 장 사 절을 보시면 사도 요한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자녀 중에 우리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clears throat> 진리에 행하는 것을 내가 보니 심히 기쁘도다. 이렇게 사도 요한의 기쁨을 말하였어요. 근데 여기에서는 그 간접적인 명령이 있는 것입니다. 진리 안에 행하라. 이런 명령이 일 장 사 절에 있는 거예요. Walk in the truth. 진리 안에서 걸어가시는 성도 되실 수 있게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그 뒤에 이어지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clears throat> 일 장 오 절. 부녀여 내가 이제 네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서로 사랑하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서로 사랑하십시오라는 권면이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진리 안에서 걸으라. 서로 사랑하라. 이 명령이 연이어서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진리를 깨닫는데 실패하면 사랑을 실천하는데 실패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랑을 실천하는데 실패하고 있는 사람은 사실상 그 이전에 진리를 제대로 깨닫지 못했다는 것을 증명하는 거예요. 여러분, 연동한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진리와 사랑은 항상 연동하게 돼 있어요. 항상 연동합니다. 진리는 깨달았는데 사랑의 실천이 없을 수 없고 사랑의 실천에 실패했는데 진리를 깨달았다고 말할 수 없어요. 진리에 실패하면 사랑에 실패하는 것이고 사랑에 실패한 사람은 진리에 실패한 거예요. 이것을 다른 말로 변명하는 것은 그건 궤변입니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아요. 진리와 사랑은 항상 연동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진리와 사랑을 연결시키십시오라는 게 사도 요한의 일관된 가르침입니다. 요한복음의 가르침, 요한 일서의 가르침, 요한 이서의 가르침이에요. 이게 사도 요한의 가르침이야. 성경 전체의 진리가 항상 진리와 사랑은 연동시키십시오. 연결하십시오. 이것이 가르침이라는 겁니다. 이것을 깊이 생각하실 수 있게 간절히 바랍니다.
초기 기독교 공동체의 위험이 특별하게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유대교로 회귀하는 위험이 있었어요. 다시 율법의 종교로 만들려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갈라디아 교회 문제를 보면 할례를 받으라, 유대인의 절기를 지키라, 그런 일들이 보완되어야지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말했어요. 율법주의자들이 생겨요. 근데 율법주의자들은, 초신자들은 율법주의자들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교회의 신앙생활을 오래 하게 되면 율법주의자들이 되기가 쉬워요. 딱딱해져요. 목회자들, 영적 지도자들, 이런 사람들이 오히려 율법주의자들이 되기가 쉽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스탠다드, 성경적 스탠다드도 아니에요. 내가 가지고 있는 스탠다드를 요청하고 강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건강하다는 것은 그만큼 유연해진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육체적 건강도 유연한 것이 곧 건강함입니다. 이 영성도 유연해야 돼요. 유연해야 됩니다. 사람이 유연하고 관대해져야 됩니다. 근데 나이가 들어가고 지위가 높아지면 사람이 딱딱해져요. 많은 경우가 그렇게 될 경우가 많이 있어요. 저 역시도 이걸 늘 기억하면서 사역하고 또 연구하고 끊임없이 자신을 유연하게 만들 수 있도록. 근데 유연한다는 것이 본질적인 것에까지 유연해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 교회 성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저를 한번 다시 한번 따라 하십시다. 본질에는 강철같이, 비본질에는 갈대같이. 우리가 유연해져야 되지만 본질에 있어서는 강철 같은 거예요. 그런 사람이 멋쟁이입니다. 정말 멋있는 사람은 그런 사람이에요. 여러분, 그런 성도 되실 수 있게 주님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칠 절을 보시면 미혹하는 자가 많이 세상에 나왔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미혹하는 자라는 뜻은 성경 원어로 플라나, 플라노이라는 단어가 사용되고 있는데요. 이 단어가 플라나오라는 동사에서 그 어원이 같습니다. 이 뜻은 길을 잃어버리게 하는 자들이 세상에 많이 나왔다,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일한 구원의 길이심을 믿으실 수 있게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게 본질이에요. 거기에서 우리는 한치도 물러설 수 없어요. 어떠한 박해가 있어도, 어떠한 조롱이 있어도 이것은 우리는 한치도 물러설 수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길입니다. 그런데 길을 잃어버리게 하는 자들이 세상에 많이 나왔어요. 여기에서 세상에 나왔다라고 표현할 때 이 나왔다는 표현이, 이 단어가 어떤 뜻인고 하니 마치 선교사들이 새로운 지역으로 들어가는 것과 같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침투해 들어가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길을 잃어버리게 하는 사람들이 침투해 들어옵니다. 교회 안으로 침투해 들어오고 연약한 지체 안으로 침투해 들어가요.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도 <clears throat> 마가복음 십삼 장을 보시면 감람산 강화에서 이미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일 절을 보시면 그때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보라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여 할 수만 있는 대로 택하신 백성을 미혹해 하려 하리라. 너희는 삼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는 삼가라. 여러분 삼가해야 될 때입니다. 삼가해야 될 때. 귀에 듣기 좋다고 눈에 뭐가 보인다고 그것 쫓아다닐 일이 아니에요. 우리는 항상 무엇을 기준으로 판단합니까? 성경을 기준으로 판단하는 거예요. 삼가할 수 있어야 돼요. 삼가해야 합니다. 길을 잃게 하는 사람이, 길을 잃게 하는 사람은 무식한 사람처럼 나타나지 않아요. 교양 없는 사람처럼 나타나지 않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광명한 천사처럼 올 때가 많이 있어요. 매우 고상하게 보이고 매우 높은 지식을 가진 사람처럼 올 때가 있어요. 오히려 그럴 때가 많습니다. 근데 갈라디아서 일 장 칠 절과 팔 절을 보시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칠 절에서 팔 절. 다 같이 합독합니다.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요란케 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게 본질의 강철 같은 모습이에요. 여러분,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른 복음은 없나니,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과 재림이 복음이에요. 그 외에는 다른 길은 없어요. 근데 요란케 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이 성경 시대에 이 거짓 선지자들이 더 많았겠어요? 요즘이 더 많았겠, 많다고 생각하십니까? 어느 쪽이라도 생각하세요? 요즘에는 훨씬 교묘합니다. 훨씬 교묘해요. 근데 성경 시대에 있었던 이 사도 요한 같은 사도, 이렇게 복음적인 진리 위에 바로 서 있는 목회자와 신학자들이 요즘 시대엔 참 드물어요. 참 드물어요. 어떤 의미에서는 훨씬 적나라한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매우 인본주의적이고 매우 효율적인 방식들이 교회 안에 너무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반짝거린다고 해서 다 금은 아니다. 반짝거린다고 해서 다 금은 아니다. 이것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석학이라도, 석학이라도 종교적인 거물이라고 알려져 있다 할지라도, 그리고 심지어 교황이라 할지라도, 제가 읽었던 책 중에서 아주 분명하게 썼어요. 심지어 교황이라고 할지라도 복음으로 판단해야지 그들에 의해서 복음을 판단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뜻을 깊이 생각하십시오. 복음에 의해서 그 메신저를, 메시지를 가지고 그 메신저를 판단하는 것이지, 메신저가 하는 메신저를 가지고 보-, 메시지를 판단하는 게 아니에요. 이 뜻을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어떤 한 사람이 연사가 강단에 한번 섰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분이 학식이 높아요. 매우 인기가 좋아요. 그리고 성품이 좋아요. 그리고 여러모로 사회적인 영향력이 커요. 그러면 그 사람이 말하는 메시지가 다 복음적이다. 안 그렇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다른 모든 것들을 다 갖췄어도 그가 말하는 메시지가 복음적이지 않으면 우리는 메시지 가지고 그를 판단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됩니다. 메신저, 가령 설교자가 인격을 갖추는 것, 영향력을 갖추는 것, 고매한 지식을 갖추는 것, 설교자는 그것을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게 핵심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전하는 메시지가 잘못되어 있으면 그 사람은 잘못된 거예요. 메시지를 가지고 메신저를 판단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게 최우선적이에요. 그 다음에 메신저가 갖춰야 될 여러 가지 덕목은 그 사람이 씨름해야 될 문제고 그건 따라와야 되는 문제지, 그 사람이 여한 사람이든지 간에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분명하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나 혹 하늘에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나 라는 그 우리에는 사도 바울도 포함시키는 것이고, 천사라 할지라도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분명한 것이죠. 본질에 있어서는 우리는 한치도 물러설 수 없어요. 천사와 같은 사람이 얘기를 해도 그 메시지가 잘못되어 있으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는 한치도 물러설 수 없습니다. 우리가 복음의 진리 위에 굳건하게 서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 되실 수 간절히 바라요. 여러분, 제가 메시지를 전하고 성경 공부를 하는 최일차적인 그 <clears throat> 목표는 저는 성도님들께서 어떤 것이 바른 메시지고 어떤 것이 잘못된 메시지인지를 구분할 수 있게 해드리는 것이 제 일차적인 목표라고 생각해요. 너무 거짓된 가르침이 세상에 범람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께서 최소한 무엇이 잘못된 것이고 무엇이 옳은 것인지를 옥석을 구분하실 수 있도록, 항상 거짓에는 진리의 파편이 있어요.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 이 표현을 기억하십시오. 진리의 파편이 있어요. 맞는 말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훨씬 위험한 거예요.
아예 틀려버리고 아예 무식하고 아예 교양적이지 못하면 그거는 우리가 구분이 되죠. 그런데 거기에는 진리의 파편들이 곳곳에 있어요. 그런데 전체적으로 보면 잘못된 거예요. 본질적으로 보면 잘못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께서 그것을 구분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극단적으로 말하면 심지어 제가 어느 순간에 잘못된 복음을 전하면 저에 대해서도 날카롭게 얘기하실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복음의 본질에 있어 잘못되면 강단에 서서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서 사도 요한이 말씀하고 있는 그 내용은 그거예요. 그리고 제일 뒤에 보십시오. 십 절하고 십일 절을 보십시오. 누구든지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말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니라. 거짓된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 그 요한 이서의 이 문맥에서는 특별히 영지주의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부인하는 사람들이 교회에 있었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미혹했어요. 그렇게 잘못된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이 오게 되면 집에 들이지 마라, 인사하지 말아라 이런 거예요. 이것을 실제적으로 적용하게 되면요, 여러분 이렇게 암에 걸리시던가 이제 병원에서도 포기했다 이렇게 상황이 되면요, 여러분 그 집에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드나들어요. 이단들이 드나들 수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정말 이 썩은 동아줄이라도 잡겠다는 그 마음은, 그런 마음이 인간적으로는 이해가 되는 측면이 있어요. 그런데 그것은 옳지 않아요. 뭐 여호와의 증인들 드낙거리고 뭐, 뭐 이단 잡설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드낙거릴 수 있어요. 안 되는 겁니다. 들이지 말라는 거예요. 들이지 말라는 거예요. 여기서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들이지 말고 인사도 하지 말아라. 이것을 분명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칠 장을 보시면 누가복음 칠 장을 보시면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 들어가셔서 식사하시고 그리고 가르치셨어요. 그때 그, 그 부정한 여인이 와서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의 그 발을 씻지 않으셨습니까? 그 옥합으로 향유로 예수 그리스도를 씻었어요. 그 장면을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리새의 집에 들어가셔서 가르치셨어요. 그 장면을 생각하면은 오늘 본문 말씀과 연관시켜 생각하면 예수님처럼 성경적인 복음의 진리에 확고하게 서 있는 교사가 바리새인과 같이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찾아가서 그에게 가리키고 권면할 수 있는 것은 성경적인 확고한 진리 위에 서 있는 교사들은 경우에 따라서 잃어버린 영혼을 찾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그 집에 찾아가서 가리킬 수 있어요. 근데 그런 일들을 일반적인 성도가 그렇게 하는 것은 나이브한 거예요. 그건 옳지도 않아요.
일반적인 성도가 그런 사람들이 찾아오는 것을 내가 오늘 좀 만나서 복음 좀 증거해서 변화시켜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아라. 오히려 그것은 영적으로 자살하는 것이다. 성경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연합해야 합니다. 교회는 연합해야 돼요. 연합해야 되는데 본질에 있어서 공통된 사람들은 연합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본질에 있어서 다른 사람들은 우리가 분리해내라고 성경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을 분리해내지 않으면 약한 양무리들이 죽임을 당해, 먹힘을 당해요. 그렇기 때문에 분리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본질에는 강철과 같이, 비본질에는 갈대와 같이, 이것을 분명하게 생각해서 거짓 교사들, 잘못된 가르침이 오는 사람들은 단호하게 분리해내야 되는 것이고, 그 특별한 경우에 해당돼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가리켜서 가리키시는 것과 같이 이것은 아주 예외적으로 영적 지도자들이 해야 될 일이지, 그것은 일반적인 성도들이 그 말씀을 그렇게 적용해서 할 일은 아니라는 것이죠. 이것을 분명하게 생각하실 수 있게 간절히 바랍니다. 잘못된 말씀을 증거하는 사람들에게 지나친 관용은 성경에서 하라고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생각합니다. 지나친 관용은 사랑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서로 사랑하라 라고 가르치셨어요. 그렇죠? 그런데 오늘 뒤에 본문의 내용은 뭐예요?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말라 라고 가르치고 있잖아요. 이것을 진리를 말씀하시, 진리 안에서 걸어라, 서로 사랑하라. 그런데 오늘 뒤에는 뭐예요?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사랑은 무엇입니까? 사랑은 맹목적인 것이 아니라 사랑은 분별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사랑은 분별하는 거예요. 사랑은 교인들을 지키기 위해서 잘못된 가르침을 가지고 오는 사람들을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는 분별해내는 일들이 중요한 것이다. 여러분, 뭐 이번에 한국에 대선이 있으면서 뭐 어떤 후보가 신천지네 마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었어요. 뭐 진위 여부는 차치하더라도 한국 교계에 신천지의 문제가 굉장히 많고, 뭐 애틀란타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다고 그래요. 아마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애틀란타에도 굉장히 많은 이단 잡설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많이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 그렇게 완전히 이단으로 분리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지만 굉장히 메시지 자체가 복음에서 떠난 메시지들도 굉장히 많고 거짓된 가르침도 굉장히 많습니다. 모쪼록 성도님들께서 주야로 말씀을 상고하시고 복음의 진리 위에 굳건하게 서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